아까도 말했지만 얘는 y는 절대값 3 sin 2분의 파이 x라는 그래프와 y는 마x 더하기 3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라는 것은 교점의 개수를 물어본 거다. 이해됐죠? 그러면 만나는 점의 개수는 당연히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어. 근데 얘가 이 그래프를 못 그려. 그럼 끝나지. 그죠? 그럼 얘를 그리기 전에 뭐부터 그려야 돼? y는 3 sin 2분의 파이 x를 그린 다음에 뭐 해줘야 되냐? 우변의 절대값 취하면 x축 아래 있는 것도 뒤집어 올려야 되지. 그렇지? 맞아, 안 맞아? 맞냐? 이제 이거 못하면 끝난다고 얘기했어. 그죠? 이해 다 못하면. 근데 이 3은 최대값과 최소값에 영향을 주는 숫자라서 사인 그래프의 원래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마1이었잖아. 그러니까 1에다가 3을 곱하면 최대값은 3이 될 거고 최소값은 마3이 됐겠지. 그죠? 물론 여기에다가 뒤에 빼기 2가 있다면 또 뭐가 돼? 최대값은 1에다 3 곱한 3에다가 2 뺀 1이 됐을 거고 최소값은 마1에다 3 곱한 마3에다가 2 뺀 마5가 됐다라는 것도 이해되지 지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잖아. 이렇게 절대값을 취할 수도 있다고. 맞아 안 맞아? 시험은 진짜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 아무튼 여기에서는 빼기까지는 없으니까 그나마 조금 쉽게 된 거야. 맞아요? 자. 그리고 뭐가 있어요? 원래 사인의 주기는 2파이인데 이것을 2분의 파이로 나눈 거죠. 절대값 2분의 파이로. 기억나지? 그럼 얘 분모 1로 바꿔서 분자끼리 약분하면 파이는 사라져. 그럼 1분의 4. 4가 돼. 뭐가? 주기가. 가장 대표적인 정보. 알겠죠? 무슨 말인지. 자, 그러면 평행 이동은 하지 않았잖아. 그렇지? 맞아, 안 맞아? 얘가 원래 사인은 원래 이렇게 가는데 일단 가장 기본 한 턴만 그릴게. 일단 이 최대값이 몇이라고? 1이 아니지. 3이잖아. 그렇죠? 맞아, 안 맞아? 그리고 최소값이 마1이 아니고 뭐라고? 마3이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 그렇지? 물론 끊임없이 그려져 있어 지금. 맞아, 안 맞아? 특별한 범위가 없잖아. 끊임없이 그려진 거야 지금. 주기는 4라고 했어. 그럼 여기가 지금 4라는 숫자가 돼야 되지. 2파이가 아니지. 지금 4로 바뀌었다고. 4. 그럼 여기는 2. 그럼 여기는 얼마? 1. 1씩까지 1씩. 그 여기는 몇이야? 3이 됐겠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그래프네. 맞아, 안 맞아? 얘가 그래서 얘 끊임없이 이렇게 그려져. 대충 몇 개라도 조금씩 이렇게 좀 몇 개는 좀 그려줘야 돼. 알겠어? 무슨 말인지?
자, 근데 끝난 게 아니죠. 이제 또 지워야 돼, 어디? 여기 절대값 취했지? 우변의 절대값 취하면 뭔 말이었죠? X축 아래에 있는 걸 뒤집는다 그랬어. 그죠? 뒤집어. 얘, 이렇게 그려져야 돼. 없어지고. 얘도 없어지고, 이렇게 그려져야 돼. 맞아, 안 맞아? 그래서 니네, 만약에 이 그래프의 최대값 물어보면 뭐였어? 3하고 마3이 아니고 3하고 최소값은 0이라고 해야 되지? 최대값, 최소값 문제도 배웠었잖아요. 그죠? 이 그래프의 최대값은 3이고 최소값은 0이야. 뒤집어 올려버렸기 때문에. 맞아, 안 맞아? 자, 그래서 좀 차분하게 설명하고 있는 중이야. 여기는 지워져. 없어지겠지. 뒤집어 올렸으니까. 없어, 이거 다. 이 그래프가 되겠죠? 얘가, 맞아요? 이 그래프가 돼. 이해됐어, 안 됐어? 자, 이제 나는 이 그래프 그릴 거야. 이 그래프의 정보가 뭐가 있어? 얘 직선이죠? 니네 이 그래프 그릴 때 뭘 찾냐? X절편, Y절편 찾지? 그렇지? X절편, Y절편 찾지? X절편은 우리가 몇이에요? Y에다 0을 대입해야지, 반대로. 맞아? Y에다 0 집어넣으면 X는 몇이 돼야 돼? 3이 돼야 되겠죠? 맞아? Y절편은 얼마예요? Y절편은 3이잖아. 3. 그러니까 2.3, 2.3 지나는 직선이네. 그렇지? X절편도 3이고 Y절편도 3. 그래요, 대충. 이건 쉬운 문제예요, 지금. 밑에서 안 만나니까. 그죠? 얘는 아까처럼 좌표 따지지도 않겠네. 맞아요? 몇 개 점에서 만나냐? 하나, 둘, 셋. 안 만나지? 얘네 녹색 그래프 빨간색이 만나는 점이야, 만나는 점. 하나, 둘, 셋. 답은 몇 개? 셋. 그러니까 그림을 못 그리면 알 수가 없다니까? 이게 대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어. 이거 식으로 푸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말이 이해됐냐? 얘를 따질 필요가 없잖아. 그죠? 당연히 안 만나는 게 눈에 보이는데. 교점은 하나, 둘, 세 개만 만나겠죠. 아, 이 점은 내가 아까 X절편, Y절편 찾으려고 그냥 찍은 거지. 교점이 아니잖아. 맞아, 안 맞아? 이 새끼는 대답이 없어.